안녕하세요. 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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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인사를 마치자마자 아이고 갑자기 때로 모여드는 경공들.
야, 야, 야.
야야야, 아무리 반가워도 그렇지 생전 처음 보는 제작진한테 격한 스킨십이라니 이거
어머, 우리 제작진이잖아요.
착한 언니야, 이리 와.
새벽부터 아주 혼이 쏙 빠질 지경이다 그냥.
동파라, 일요일.
아니, 왜 이렇게 많아요, 아들이?
네, 뭐 어쩌다 보니까 뭐 그렇게 <laughs> 됐어요. 많아졌어요.
어,
얘가 엄마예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해피. 얘가 영숙이에요.
영숙이,
네, 얘가 우리 말숙이.
말숙이.
그래서 얘가 제일 순한 애.
음,
응. 와이고, 얘는 엄마만 해요. 동파리.
아니 저 가만히 있어보자. 그러니까 요 흰둥이들이 엄마 해피의 새끼들이란 얘기. 아이고 때로 모여다니며 사무실을 헤집어 놓는 불안당 같은 녀석들. 이제 고작 3개월밖에 안 된 강아지라는데 그렇게 정신 사납게 놀던 녀석들이 갑자기 한 곳으로 시선 집중? 오, 닫힌 문 앞에 단체로 모여 무슨 문을 열어달라고 시위라도 하는 모양새인데 대체 왜 저러는 걸까?
야, 또 들어가려고 한대. 얘들 여기 들어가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니 안에 뭐가 있길래 들어가겠다고 이 난리인 건지, 그리고 선주 씨는 왜 못 들어가게 또 막는 건지 궁금하기만 한데.
앵콜, 만석.
만석이야.
네. 엄마한테 와봐.
누구요? 개미 한 마리 안 보이는데 누굴 부르는 거예요?
여기 있네.
뭐야? 아유, 강아지 두 마리가 책상 밑에 몸을 웅크린 채 숨어있다.
앵콜, 만석.
다시 한번 부르자.
앵콜, 만석.
<laughs> 야, 그제야 밖으로 나오는 녀석들.
옳지.
아니 저기요, 근데 얘네들은 또 누구예요?
만석 이리 와. 엄마한테. 옳지.
아이고.
저의 자식과도 같은 아이들입니다. 누나야 앵콜이.
앵콜.
네, 공주님이시죠. 그리고 얘가 만석이.
만석이.
네.
앵콜이 만석이. 아유, 이제 막 통성명 끝내고 얘기 좀 나눠보려는데, 야야야 뭐냐? 밀물처럼 밀려와 때로 우르르 그냥 광속 질주를 하는 해피네 일당. 에? 다짜고짜 들이닥쳐선 호의라도 하듯 단체로 만석이를 애워싸는데,
야, 너희 진짜 편먹고 이러지 마.
오오오, 수세에 몰린 만석이 경고를 날려보지만 점점 거리를 좁혀오는 해피네 일당을 보자 아, 더는 못 참겠다며 새끼들을 거칠게 몰아세우는데, 어여여여, 야야야, 그러자 남의 귀한 자식을 건드렸냐며 그냥 맹렬한 공격을 퍼붓는 엄마 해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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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얘들 갑자기 왜 이런데요, 왜? 어? 아우, 겨우 뜯어말려 상황은 종료됐지만 이거 뭐 어째 싸움을 건 만석이가 더 주눅이 든 모습이다. 여전히 분이 안 풀리는지 씩씩대는 녀석. 대체 뭐가 불만인 거지?
분노의 표정.
만석이는 쟤네들 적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왜 그러는지. 아무튼 뭐 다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쟤네들이.
모두가.
네네네.
아, 만석이 눈에 가시가 바로 해피네 식구들이라는데.
나 나갔다 올게.
한 지붕 아래 살고는 있지만 마치 파가 둘로 나뉘듯 만석이와 앵콜이 그리고 해피네가 서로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못하고 매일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얘기. 아이고, 그리고 그럴 것이 녀석들 가는 곳마다 그냥 사고를 몰고 다니니 엮이고 싶지 않은 심정도 이해가 된다. 하하, 이 세상 만사 모든 게 궁금한 나이라지만 수습이 불가할 만큼 이런 식으로 끝을 <laughs> 보고야만이 이 상황을 지켜보는 엄마 해피는 좌불안석이 따로 없고, 그런 엄마 속도 모르고 사남매 일사불란하게 장소를 옮기는데, 먹고 지금 찍고 있는 기가.
아유, 이 가족 재밌네, 이 가족. 아이고. 어떡하지?
엄마 해피는 불안해 죽겠는데 어느새 어이구 주방까지 난입해 대형 사고 칠 준비를 하는 녀석들.
아유.
아, 이런, 야야야야, 그거 요즘 비싸.
야, 이 금 같은 계란을.
아우, 요란한 소리에 밖으로 나와보는 만석이와 앵콜이 심란한 얼굴로 슥 바깥 동태를 살피더니 동계는커녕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버리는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엮이지 말자 하면서 들어왔어요.
그래, 그렇지.
제 아무리 눈에 가시긴 해도 철없이 떼로 뭉쳐다니는 녀석들을 상대할 자신은 없는 걸까? 그때 사무실로 돌아온 선주씨, 경악을 금치 못하시죠?
나가! 궁디 맞아.
이리 와, 이리 와, 또 버티려고 또, 이.
맞아야 돼, 맞아야 돼. 항상 일상이 이런데 여기 주방까지 들어온 건 처음이에요. 최악이에요. <laughs> 해피 이리 와.
헤헤, 해피.
해피. 나 자식 교육 똑바로 안 시킬 거야. 세입자는 말이야. 지금 집주인 눈치를 봐야지.
세입자라고요?
네, 세입자죠.
원래 키우는 게 아니었어요?
네, 얘네들은 저희가 임시로 보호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음.
네, 사장.
아.
아니 저기 그러니까 해피와 해피의 새끼들은 잠시 이곳에서 더부살이를 하고 있는 객식구라는 얘긴데, 야, 눈칫밥 먹는 신세에 이 난리를 피운 거야. 어? 한바탕 요란하게 사고를 치더니 이젠 나 몰라라 대자로 뻗은 녀석. 얘들 진짜 뻔뻔하다. 어디 그뿐이랴. 객식구 등살에 정작 터줏대감인 만석이와 앵콜이는
아, 이렇게 줘야 돼요?
네, 옳지. 먹어.
맨날 구석에 숨어 밥도 마음 편히 먹질 못하는 신세가 됐는데, 근데 이 녀석들 눈치는 밥 말아 먹었는지 객식구 주제에 누님 밥그릇을 넘보다가 야야야야야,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아, 이러는데 어떻게 먹어요, 밥을?
그런데 웬걸 물러나기는커녕 앵콜이 밥그릇만 쳐다보며 저러고 앉아있으니, 아, 이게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나? 아무리 뒤돌아서면 배고플 때라지만 겁도 없이 누님 밥상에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니, 아유, 그렇지. 내 저럴 줄 알았다. 저럴 줄 알았어.
아유.
누나야, 내 한 입만, 아이고. 세상 비굴하게 왜 저러는지 기다리면 무슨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줄 아니? 어? 기다리는 걔한텐 복이 올 기다.
애절하네요.
하지만 참다 참다 도저히 안 되겠는지 성을 내는 녀석. 그러자 야, 너 그 입 다물어. 기다리라고 안 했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확 그냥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왜 저러는지 진짜.
자기들끼리 싸워.
아이고, 결국 앵콜이 자리를 뜨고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는 듯 밥그릇으로 돌진 코박고비 파는 녀석들.
그러니까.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었어.
야,
<laughs>
하지만 그걸로는 성이 안 차는지 그릇째 물고 돌아서는 동파리. 야, 무슨 빈 그릇 설거지하는 것도 아니고 뭘 그렇게 핥어, 뭘. 야, 누가 보면 밥 굶긴 줄 알겠다. 어? 그나저나 이 와중에 이쪽은 완전 초상집 분위기.
만석, 엄마?
불러도 답도 없고
만석, 갈까?
간식이란 말에도 시큰둥 세상 다 산 것처럼 시무룩한 얼굴인데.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아유. 한숨 쉬었어요. 정말 그럴 때면 걔도 참 화병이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지하 가서 놀자 우리. 스트레스 풀어야지.
우와, 함께 넓은 강당을 뛰어놀며 싱숭생숭한 마음을 풀어보기로 했는데 <laughs> 야, 눈에 가시들이 없어서 그런가?
이렇게 밝은 애들이었는데.
프리덤을 외치며 룰루랄라 강당을 뛰노는 모습이 그냥 아주 물 만난 고기가 따로 없다. 어?
저도 이렇게 뛰어다니는 애였어요.
아, 원래.
예, 예.
음.
그렇게 전에 없는 달콤한 행복을 맛보던 그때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나왔다.
아이고.
야, 아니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 야, 잠깐만 거기 있어봐. 야, 야, 야. 아이고, 이 아닌 밤중에 홍두깨도 유분수지. 느닷없는 상황에 할 말을 잃은 만석이 아주 넋이 나갔다, 넋이 나갔어. 어떡하냐.
갑자기 우울해졌어.
간만에 얻은 평화에 찬물을 끼얹는 것도 <laughs> 아딱지가 나 죽겠는데 눈치코치 없이 상황 파악 못하고 까불어대니 더는 참을 수 없는 만석이.
오.
우와, 가장 만만한 막내 미소를 인질 삼아 해피 일당 모두한테 따끔한 경고장을 날리는데,
이것들이 보짝보짝하니까 그냥 내 보자기로 보인다. 그냥 이것이 확 그냥 아 가만 있어.
아이고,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댄다고 참아왔던 분노를 표출하고 마는 만석이.
안녕하세요.
오셨네, 오셨어.
아, 오셨어요.
아, 문제의 원인을 알아야 해결책도 찾을 수 있을 터. 우선 만석이부터 살펴보는데, 새끼들을 피해 숨어있거나 한 공간에 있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만석이.
어떻게 하세요? 행동 한번 해보세요. 여기다 내려놓고, 딱 내려놓고 주인한테 딱 들어오라고 딱 보고 앞에만.
행여 선주식품에서 떼놓기라도 할까 전전긍긍 불안한 모습이다.
그렇죠. 만석이가 어려서부터 어떤 다른 아이들하고 어울리는 어떤 사회성 경험이 없기 때문에요. 지금 3개월, 4개월 된 아이들의 행동 패턴을 전혀 이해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환경 조작을 통해서 그 환경 조작은 좀 어떤 두려움 이거를 좀 만들어 주어가지고 만석이하고 아이들이 서로 어울리면서 서로 의지하게끔 만들어주는 하나의 훈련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공의 적이 생기면
아, 그러니까 친구들을 적으로만 받아들이는 만석이한테 동지애를 심어주자는 얘긴데 자고로 하나가 되는 데에는 공포 체험만한 게 없는 법. 선주 씨가 <laughs> 호랑이로 변신해서 녀석들한테 위험한 상황을 재현해보기로 했다. 자, 과연 녀석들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공연팀이시니까. 나왔다.
잠시 후, 오, 무시무시한 울음소리와 함께 등장한 호랑이 인형을 보자. 아이고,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아주 혼비백산 도망치기 바쁜 녀석들. 어이구, 자연스럽게 너도나도 구석으로 모여드는데. 하하, 오금이 저리는 호랑이 소리에 천하의 사남매는 물론 만석이까지 하루 강아지 신세. 이 순간 의지할 곳은 사남매밖에 없다는 걸 아는지 친구들을 방패 삼아 구석에 숨어서는 떨어질 줄 모른다. 뭐 녀석들한테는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기대 이상의 효과에 선주 씨도 만족한 얼굴인데.
저렇게 살만 조금 털만 살짝 스치려고만 해도 으르렁 했는데 지금 너무 <laughs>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혼자일 때보다 함께일 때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걸 조금씩 깨닫고 있는 만석이. 한 공간에 다툼 없이 얌전히 있는 것도 신기한데, 어머나 이거 봐라. 마치 편안한 제자리를 찾기라도 한 듯 친구들하고 의지해서 잠을 청하기까지.
지금 엎드린다라는 거는 서로 믿음을 조금씩 가져가고 이제 마음의 벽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허물고 있다라는 거예요.
친구들에 대한 오해와 분노 대신 믿음과 동지애를 키워가고 있는 만석이. 뭐 이대로라면 조만간 함께 어울리는 일도 시간 문제일 것 같은데. 하하, 진짜 신기하네.
좀 자리를 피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헷갈릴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제 2단계 차례. 뭐예요 이건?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에 의해서 주인이 자기한테 맛있는 걸 준다라는 거를 인내심도 기르고 참을성도 기르기 위해서 하는 훈련입니다.
모름지기 모든 교육은 밥상에서 이뤄진다 했으니 자신의 것을 빼앗겼다 생각해 더 신경이 날카로워졌을 만석이와 세상 물정 모르고 날뛰는 해피네 새끼들을 위한 일명 밥상머리 교육인 셈.
어.
자, 자기 앞으로 밥그릇이 오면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 있고 조금 힘들어도 참을성을 갖고 기다리면 다른 친구가 먹고 다시 자기 차례가 돌아온다는 걸 인식시키는 훈련이라는데, 이 훈련을 통해 기다림을 배우고 상대가 내 것을 빼앗는 경쟁자가 아님을 알도록 하는 게 포인트.
고급져요.
야, 의젓하게 기다리네. 자, 이제 한 녀석을 더 투입해보고
굉장히 과학적이고 합리적이다.
말숙이 먼저 한 입, 그리고 미소 한 입, 그리고
옳지?
응.
만석이 한 입.
그렇지.
자기 차례를 기다리면 먹을 수 있다는 걸 눈치챈 걸까?
옳지.
어느 누구도 먼저 먹겠다 달려들질 않고 얌전히 자기 순서를 기다리는데, 야, 이거 진짜 신기하네. 머릿수를 늘려가며 훈련은 계속되고 시간이 흐를수록 만석이 표정이 한결 여유롭다.
잘한다. 만석?
야, 이 밥상머리 교육의 효과가 슬슬 빛을 발하는 걸까?
만석이 앉아.
앉아. 이렇게 간식 먹는데 평화로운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자, 그래서 한 지붕 아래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느냐? 물론 뭐 아직까지는 각방을 쓰고 있고 또 여전히 노크도 없이 불쑥불쑥 사생활을 침범해 오기도 하지만 한 공간에 있기만 해도 진저리 치며 피하거나 잔뜩 경계했던 만석이가
우와, 우와, 우와. 몰라, 으르렁거려?
어.
괜찮네요.
그러게요.
어쩐 일인지 곁에 다가와 있는 녀석을 보고도 제 볼일만 볼 뿐 별 반응이 없다. 물론 뭐 아직은 좀 서먹서먹 어색하긴 하지만 마음의 거리를 좁혀가는 노력을 꾸준히 하다 보면 더부살이 중인 해피네도 객식구 등살에 괴로웠던 만석이와 앵콜이도 한 지붕 아래 행복한 동거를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같이 강아지들도 저희 단원들도 같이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으로 계속 만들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서로 서로 다 같이.
아휴, 생면부지남이었던 두 가족이 함께 산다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이제 마주치기만 해도 얼굴 붉히던 지난 과거에서 벗어나 새 출발을 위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